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아도 들어주세요. 정말이다가 재미가 없어도 봐주세요. 그것이 바로 Too much information 범이의 TMI 대잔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제가 정말이다가 짝사랑했던 그 친구로 인해서 학교에서 겁나 펑펑 울었던 적이 있어요. 그 얘기를 해줄게요. 제가 태어난 거는 이제 서울에서 태어났고 이제 유치원까지 다니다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인가? 아니지, 국민학교다. When I was young, 제가 국민학교 5학년 때 그 명칭이 이제 초등학교로 바뀌었어요. 국민학교 3학년 때부터 과목에 영어 과목이 생겼고 <laughs> Anyway, so yeah, I was 그래서 서울에 있다가 제가 경기도 안양 그 평촌 범계역 근처에서 제가 살았었어요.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전학을 갔어요. 어디로 갔냐면 지금 살고 있는 경기도 용인 그 수지로 이사를 왔어요. 중학교 1학년 11월 5일인가 아직도 조금 기억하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, 전학 와서 이제 1학년 딱 들어갔지. 근데 이제 어떤 굉장히 약간 아담하고 귀여운 이제 그런 친구가 있었어. 같은 반이었어. 그래서 그 친구가 그때부터 내 마음에 뭔가 들어왔어. 근데 이제 1학년 말이니까 금방 끝났어. 그래갖고 이제 2학년으로 올라갔어요. 2학년 올라갔는데 어머, 어떻게 그 친구랑 또 같은 반이 됐네? 이 기분이 굉장히 좋아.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 엄청 이제 빠지게 되었어요. 이제 학교 다니니까 매일 보니까 거의, 제가 혈액형이 A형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. 되게 그때는 정말이지 그 진짜 대문자 A형이었어. 정말이다가 컨트롤 B, 정말이지 찐했어. 그 P가 그 약간 소심하고 약간 전형적인 완전 A형이었어. 그러니까 좋아하는데 말은 못 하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애기 때 그러잖아. 괜히 막 장난치고 지우개 뜯어서 괜히 던져버리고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어떻게든 관심 받고 싶어서 그 친구한테 겁나 장난도 많이 치고, 그때는 버디버디가 굉장한 그 우리 최고의 메신저였어. <laughs> 그래서 집에 가면 버디버디부터 접속을 해. 그 친구가 들어가 있으면은 막 또 혼자 도키도키 심장이 겁나 뛰어. 개인 또 쪽지 보내. 그 당시에도 그런 게 있었어. 쪽지가 막 늦게 와. 몰라, 얘가 바쁜 건지 일부러 그런지 모르겠는데 쪽지가 되게 늦게 왔어. 와도 굉장히 단답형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내가 하도 장난을 많이 쳤거든요. 되게 나를 좀 약간 싫어하는 건 아닌데 되게 틱틱거렸어. 몰라, 걔도 날 좋아했었던 건 아니었을 거야. 아니었어. 아니야. 그런 거 아니야. 너무 그래도 막 좋아하는 티를 막 내고 싶은 거야. 이제는 막 너무 막 얘기해주고 싶은 건데 말은 못하겠으니까 내가 어떻게 얘기했냐면, 고백하면 100% 난 까인다라고 생각을 했어. 나는 자신감이 없었어. 그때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. 그래갖고 제가 지금도 그래. 이성에 대한 그 자신감은 진짜 없어요. 그래가지고 고백하면은 100% 까인다. 고백은 못하겠고, 야, 너 내가 되게 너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? 그렇게 알고 있어? 띡 쪽지 보내고 그렇게만 얘기했어. 내가 뭐 어떻게 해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. 야, 나 잔다? 그러고 막 버디버디 끄고 그렇게는 표현을 했었어. 그래갖고 웬만한 친구들은 알았어. 제가 상범이가 저 친구 <laughs> 이름이 조 얘기해도 되나? 아니야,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? <laughs> 아니야, 안 보고 있겠지. 어떻게 봐. 조예진이라는 친구예요. 상범이가 예진이를 좋아하는 거를 웬만한 친구들은 학교에서는 다 알았어. 너무 워낙 유명했어. 1학년 말부터 그 친구를 정말이지 혼자 짝사랑을 해서 2학년 내내 풀로 하고 3학년 올라갔는데 정말이지 안타깝게 같은 반이 되지 않았어. 3학년 올라가서도 그 마음은 변치 않았어. <laughs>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그때 기억하니까 갑자기 정말이다가 마음이 약간 아리는 그런 느낌이야 지금. 갑자기 친구가 겁나 뛰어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. 야, 예진이 걔네 반에 어떤 애랑 사귄대. <laughs> 뭐? 지금 뭐라 그랬어? <laughs> 그 남자의 얼굴이랑 다 기억나. 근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, 예진이 같은 반에 어떤 남자애가 있었어. 근데 그 남자애가 되게 조그맣고 솔직히 얼굴은 좀 귀엽게 생겼어. 걔랑 사귄다고. 쉬는 시간이었거든요. 그 얘기 듣자마자 내가 진짜 교실에 가가지고 그냥 엎드려서 겁나 울었어요. 진짜 그냥 펑펑 울었어. 계속 펑펑 울었어. 너무 막 화도 나고 그 남자애한테 약간 내가 밀렸다는 그런 느낌도 너무너무 열이 받았고, 내가 정말 이제 2년 가까이 이 친구를 이렇게 좋아했는데 고작 그 조그만 놈이랑 사귄다고? <laughs> 책상에 진짜 얼굴을 쳐박고 엄청 울었어요. 정말이지 그때 한 짧은 시간에 한 진짜 눈물을 한 4.5리터는 쏟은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로. 정신을 차렸어. 정신을 차리고 이제 뭔가 분위기가 이상한 것 같아서 <laughs> 겁나 울다가 봤는데 고개를 들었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는데 무슨 난 BTS 정말이지 팬사인회에 와 있는 줄 알았어. 진짜로. 내가 운다는 얘기가 다 학교에 퍼져가지고 복도에 다 모여가지고 막 복도 밖에서 교실을 내가 우는 거 막 구경하고 있고 난리가 난 거야. 그래갖고 그 펑펑 울어가지고 눈 띵띵 부어가지고 막 이 시뻘게 해가지고 그 추한 모습을 내 친구들이 다 봤네. <laughs> 아, 그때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어. 그래서 울었어요.
제가 얘기했죠, 여러분들. Too much information. TMI 대잔치라고. 아니, 그때 처음으로 이성으로 인해서 많은 상처와, 상처라기보다는 걔가 나한테 뭐 상처 준 건 아니니까 나 혼자 아픈 거지. 내가 이 얘기를 또 왜 하냐면 아까 방 정리를 하다가 뭘 봤어요. 중학교 3학년 때 그 이제 미술 시간이었나? 그 시화, 자기가 시를 쓰고 이제 그 배경에 같이 그림까지 그린 이제 시화 있잖아요. 이제 그걸 하는 숙제가 있었나 봐. 그때 했던 게 아직도 있었네. 근데 내용이 기가 막혀. 그 당시 <laughs> 나 조금 문학적으로 느낌이 있는 것 같아. 한번 보여줄게요. 그게 그대로 있네. 이거예요, 여러분들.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짝사랑의 길. 아이고 정말. 그 끝은 어디란 말인가. 마구마구 파헤쳐봐도 깜깜하기만 하다. 마지막이 대박이야. 내 지친 이 몸 기댈 곳 없으니 돌아가자. 그가 모르게. <laughs> 그러고 겁나 울어. 화살표 해놓고 또 눈물이라고 써놨어. 깨알같이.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다. 약간 그런 느낌. 3831 3학년 8반 31번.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, 여러분들. 다들 짝사랑 때문에 마음 아팠던 적이 다 있을 거예요. 짝사랑은 보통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사랑이죠. 나만 안 이루어진 거야? <laughs> 다들 성공한 건데 나만 못한 거야? 아니죠? 정말 이제 오랜만에 옛날 생각도 하면서 뭐 재밌네요. 뭐 아무튼 여러분들 <laughs> 주말 잘 보냈죠? 월요일 그까이 거 뭐 걱정하지 말아. 그냥 정말이지 날도 춥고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지만 우리 또 다가오는 한 주 정말 이제 파이팅해서 아주 그냥 즐겁고 알차게 잘 보내보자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오늘도 정말이지 <laughs> 별것도 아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정말이지 감사드립니다.